고의적으로 내가 발로 찼어, 안 찼어? 찼습니다. 그럼 그거 인정하라, 새끼야.
자기를 공격하는 줄 알았기 때문에 방어 본능으로 나온 거예요.
아니, 어떻게 그 마지막 행동이 방어 본능입니까?
저는 팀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거예요.
정도한 이 씨발놈아, 맞짱 뜨자! 나와!
안녕하세요. 정도한격투기티비의 정도한입니다. 지금 블랙컴뱃에서 활약하고 있는 아수라가 저한테 맞짱을 뜨자고 찾아왔습니다. 어, 아수라 말로는 바이퍼와 갈등에서 제가 바이퍼 편을 들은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. 그래서 찾아왔다고 하는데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아수라님이 조금 흥분된 상태로 와서 약간 진정을 하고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. 이렇게 찾아온 이유가 뭔가요?
일단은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음에 안 들어서 찾아왔고요. 네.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이제 바이퍼가 억지를 저는 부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그 억지를 자기 팀원이라고 감싸주면서 팀장으로서 자기 팀원의 잘못까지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것이 저는 팀장의 기본 소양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그거에 대해 불만이 있어서 저는 왔습니다.
네. 일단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, 일단 이 검정이 약간 악마의 편집을 넣었어요. 그리고 제가 바이퍼 편을 든 거는 맞습니다. 뭐 저의 잘못일 수 있는데 그 당시 상황에서는 그렇게까지 안 하면 이 바이퍼가 올매 맞을 정도의 최악인 상황이었어요. 저라도 나서서 바이퍼 편을 들었어야 됐고, 그리고 이 검정이 진짜 이 악마 같은 혀로 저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전에 나왔던 상황들이 저희 팀의 승리를 판정을 이상하게 내렸어요. 옐로몽키 대 곰주먹 그 대결을 미공개 영상을 올렸잖아요. 삼 차전까지 갔어요. 일 차전에서 저희가 이긴 건데 그걸 또 그렇게 끌고 갔고, 그리고 곰주먹 대 아수라 레슬링 싸움에서도 곰주먹이 이겼는데 그걸 가지고 본인들이 이겼다고 해서 제가 비디오 판독 요청을 해서 판정도 바꿨습니다. 자, 그런 상황에서 저는 아마추어들이기 때문에 서로 감정 조절이 좀 안 된 상태에서 바이퍼도 그런 행동이 나왔다라고 반론을 드릴 수 있는데, 물론 바이퍼의 잘못이 맞아요. 그런데 이 검정이 악마의 편집을 좀 사용했다. 그걸 조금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무조건 옳다고 주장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팀장으로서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아수라님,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야 조금 마음이 풀릴까요?
일단은 말로써 해결하는 그런 협상 같은 거는 안 될 것 같고요.
네.
뭐 제가 온 목적대로 한판 붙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아수라님의 요청대로 스파링을 했는데요. 아, 완전 골로 갈 뻔했네요. 좀 풀리셨나요?
아, 이겨서 저희 팀장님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뭐 아쉽지만 뭐 풀리긴 했습니다.
안 풀리신 것 같은데. <laughs> 네. 요즘 근황은 어떠세요?
운동 열심히 하고 알바도 열심히 하고 체력도 늘리면서 체중을 좀 빼려고 노력 중입니다.
그러면 길에서 혹시 알아보신 분 있으세요?
아, 네. 알바하는 데서 그렇고 길 가다가도 네, 지하철 타다가도 알아보고 그렇습니다.
또 아수라님에게 궁금한 게 있는데 운동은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되셨는지.
아, 네. 제가 학창 시절에 좀 주변에 싸우는 친구들도 많고 저한테 시비 거는 친구들도 많아서 그때 이제 격투기를 좀 접한 것 같아요.
네.
그때 한창 주먹이 운다 유행할 때여서 그거 보다가 유에프씨 보고 이런 식으로 접하게 돼서 굉장히 매력적인 스포츠라고 생각해서 흥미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 제가 알기로는 강원도에서 계시다가 선수가 되고 싶어서 서울로 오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맞으신가요?
아, 네, 맞습니다.
어디서 혹시 운동하고 계신지?
지금 연신내역 코리안 탑팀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.
지도자가 누구신가요?
유에프씨에서 싸우고 계신 정다운 관장님이십니다.
와. 본인이 원하는 파이트 스타일이 따로 있나요?
저는 뭐 아직 다듬어지지 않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좀 붙어서 싸우는 brawler 파이팅 스타일을 좀 원하는 것 같습니다.
너무 잘 어울려요, 근데.
아, 진짜요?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자신만의 매력이 있다면?
피하지 않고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brawler, 싸움꾼 그런 스타일, 그게 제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저는 아수라님 보고 정말 놀란 게 사실 블랙컴뱃에 출연했을 때 거의 일반인이었잖아요.
네. 저 아예 일반인이죠.
근데 주먹을 맞았을 때 고개를 안 돌리는 모습에 되게 놀랐거든요.
네.
주먹이 무섭지 않나요?
근데 저는 그렇게 무섭진 않더라고요. 맨주먹도 맞아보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
아, 진짜요? <laughs> 강원도가 이렇게 무서운 곳인가요?
<laughs>
<laughs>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?
앞으로의 목표는 이제 아직까지는 체중 감량이랑 제 기량을 좀 더 올리는 거에 지금 당장은 그렇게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.
네. 추후에는 프로 선수.
그럼요. <laughs>
최고의 목표는 유에프씨?
그럼요. 유에프씨 벨트 매야죠.
와.
<laughs>
앞으로 제가 정말 응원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지금은 저를 싫어하는 분도 계시고 좋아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둘 다 좋아합니다. 뭐 지금 부족하다는 게 앞으로도 보여드릴 게 많다는 걸 수도 있으니까 저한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유튜브도 하고 계시지 않나요?
아, 네, 유튜브 지금 하고 있고 다양한 모습을 좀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수라님 그때는 죄송했습니다.
아, 아닙니다. 아, 아닙니다. 다 이해합니다, 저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가 진짜 어, 굴욕적으로 평생 박제 당할 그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.